제 인생을 돌아봐도 이북에서 태어나서 한국에서 전쟁 치르고 또 여러 가지 혼란 치르고 또 미국 와서 이민 생활에서 또 이렇게 공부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이런 여러 가지 걱정과 근심이 많았던 그런 삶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러한 여러 가지 염려와 걱정과 불안이 여러분의 삶의 인생길에 많이 있었을 줄 압니다. 저희 가운데서도 참 사랑하는 아내를 <laughs> 위해서 이렇게 이십육 년이나 참 돌보면서 늘 이렇게 사랑으로 하지만 그러나 늘 걱정, 건강이 걱정스럽고 자신의 그러한 건강과 또 삶도 걱정스러운 그런 분도 계시고 또 수술도 할 수 없는 이제 그러한 어려움을, 춤을 가지고서 언제 하나님이 불어가실지도 모를 이제 그러한 삶 속에 피곤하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한 그런 삶을 사는 가정들도 있습니다. 또 학창 여러분들 학생들 가운데는 이것이 앞으로의 또 학업 문제, 또 직장 문제, 또 결혼 문제, 또 이러한 여러 가지 때문에 많은 염려와 걱정을 이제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우리의 삶 자체가 이렇게 걱정과 염려가 많은 그러한 것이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그런 현실입니다. 개인적으로도 그렇지만은 또 우리 바깥 세상에서도 한국의 여러 가지 사태라든가 또 미국의 여러 가지 지금의 여러 가지 사태가 많은 사람을 앞날에 대해서 걱정과 불안과 예측할 수 없는 이러한 그 앞날에 대하여 많은 염려와 걱정에 이렇게 쌓인 그러한 것을 우리는 뉴스나 또 여러 가지 미디어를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어느 분의 말씀이 이렇게 불안하고 또 염려가 많고 앞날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이러한 삶을 사는 세대가 있었는가 싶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위로를 받는 그런 성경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을 믿는 우리들도 이 말씀으로 많은 위로를 받으신 줄 압니다. 그런데 비신자들도 또 교회를 좀 다니시고 하는 분들도 이 말씀에 많은 위로를 받는 것 같아요. 제가 우리 조카 결혼식을 하려고 이렇게 뉴저지를 갔었는데 거기 이발소에 갔는데 한국 여자분이었었어요. 교회를 이제 옛날에 다니시고 안 다니시는 분인데 제가 흥미로워서 이제 어느 성경 구절이 제일 기억에 나시고 마음에 와 닿으십니까 했더니 이 오늘 성경 말씀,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아무 염려하지 말아라 하는 그런 말씀을 자기가 참 좋아한다고 이렇게 비신자들도 불신자들도 이 말에 접할 때는 마음의 위로를 받는 그런 구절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너희가 염려함으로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는가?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이 꽃 하나만 못하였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우리가 다 사랑하는 그런 우리 주님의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얼핏 이 말씀을 들으면은 염려하지 말아라. 예수님이 너무 현실을 모르고 좀 나이브한 그런 생각을 생, 네, 나이브하게 느껴지는 그런 면도 있습니다. 어떻게 세상 자체가 많은 어려움이 있고 불안이 있고 염려가 있는데 예수님은 염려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가? 너무 현실을 모르시는 것이 아닌가? 또 심리학자들 가운데서도 어느 정도의 염려와 anxiety, 불안, 이것은 우리의 삶에 에너지를 주는, 마치 우리가 누구한테 분노할 때 우리에게 그러한 그 에너지가, emotional 에너지가 생기듯이 이렇게 염려하는 것도 우리를 정신을 한 곳으로 집중하게 하는 그러한 유익도 있다고 심리학자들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 오늘 이 성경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하게 살펴볼 것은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염려, 이 염려는 우리가 일상에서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잡다한 그런 염려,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희랍의 말의 원뜻은 그 삶 자체에 대한 그 근본적, 우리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우리 유한한 인생, 사는 인생, 능력, 제, 제한적인 그러한 시간과 건강과 매체 속에서, 몸 속에서 살고 있는 우리들이 가지게 되는 근원적인, 근본적인, 영어로는 anxious angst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한 걸 다시 말하면 믿음의 정반대, 하나님을 믿는 신뢰의 정반대, 이러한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염려라는 그런 단어가 된다는 이제 그러한 아, 말씀이 됩니다. 어느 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불안에는 세 가지, anxiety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그렇게 분류를 하셨어요. 맨 처음에 분류가 뭔가 하니 죽음과 이별에 대한 anxiety, 죽음과 이별에 대한 염려와 불안. 나는 언제 나이가 늘어가는데 거동은 힘들고 힘은 없어지고 죽음에 대한 불안. 저희 형님이 어제 그저께 아프셔서 이제 우리 저희 리버모에 사시는데 병원에 입원했어요. 그랬더니 그 심장의 근육이 약해져서 거기에서 옆으로 폐로 간대요. 그리고 그것이 이제 콩팥으로, kidney로 가는데 그것이 작용을 안 해서 막 이렇게 부었어요. 그래서 그 심장과 의사와 또 폐 전문 의사와 또 콩팥 전문 의사와 이런 분들이 열심히 그 테스트를 이제 하고 있는데 죽음, 죽음에 대한, 그 우리 제 형님이 세상 떠나신다면 무척 제가 섭섭할 거예요. 이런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죽음과 이별에 대한 불안. 두 번째, 의미, 이 세상 사는 의미가 뭐냐? 신앙의 의미가 뭐냐? 교회를 이렇게 열심히 섬겼는데 교회가 이렇게 되는 이런 것에 대한 이 의미가 무엇이냐 하는 데 대한 그 의심, meaninglessness, 이거에 대한 염려가 우리가 다 있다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자녀들을 위해서 했는데 이게 뭐냐 이럴 수도 있고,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무슨 의미가 있느냐. 마지막으로 죽음과 이별에 대한 불안, 의미 없음에 대한 불안, 그리고 죄책감에 대한 불안이 있다는 거예요. 후회와 죄책감. 우리 누구나 다 있는 거 아니에요? 내가 가족을 지키지 못했다. 내가 이것을 지키지 못했다. 교회를 지키지 못했다. 이런 거에 대한 잘못을 했다. 이런 거, 내 인생이 이렇게 살, 이렇게 살았는데 정말 잘못한 게 있다 하는 그런 죄책감에 대한 이런 불안. 이제 이러한 불안들, 불안과 죽음, 그러니까 죽음의 불안, 의미 없음에 대한 불안, 그리고 또 우리 죄책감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 불안에 대한 근원적인 그러한 불안과 염려와 걱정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본문의 염려라는 뜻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메시지가 오늘의 메시지가 무엇이냐 하는 그런 오늘의 말씀의 이제 핵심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말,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는 뭐냐? 이러한 염려와 불안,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염려와 불안인데, 이러한 부, 염려와 불안은 오히려 우리 믿는 자에게는 은혜의 기회가 된다는 그것을 여러분이 알고 제가 또 한번 다시 새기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염려와 불안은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에게는 오히려 은혜의 기회가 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느 분은 이런 것을 역, 기독교적인 역설, 예수님의 역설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약함이 강함 되신다. 약한 속에서 주님의 강함이 자랑스럽게 능력이 발휘하는 것처럼 약함이 강함이 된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진정 약할 때 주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유한생, 우리가 이러한 염려를 거칠 수밖에 없다고 하는 이러한 깨달음 속에서 우리들이 주님이 주시는 은혜, 은혜를 우리들이 체험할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산상수훈 자체가 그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슬픔, 우는 자가 너희 우는 자여 웃으리라, 너희 웃는 자여 울리라. 기쁨과 슬픔, 울음과 웃음은 한 동전의 앞과 뒷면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완전한 감정적인 기쁨도 없고 완전한 감정적인 절망도 없는, 슬픔도 없는 거죠, 우리 인생살이에는. 다시 말하면 이렇게 우리들이 진정으로 우리 세상의 삶을 믿음으로, 신뢰로 주님의 주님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주님에 대한 신뢰와 소망 가운데 우리들이 염려를 우리들이 받아들이고 그것에서 깨닫고 우리들이 살아려고 나갈 때에, 결심하고 나갈 때에 그것이 은혜의 기회가 된다는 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그런 메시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께서 이스라엘이 참 풍전등화 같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숭배나 이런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에 은혜의 때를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께서도 은, 은혜의 때, 구원의 날이 가까웠다 말씀하셨어요. 로마서 오 장을 보면은 은혜 속으로 들어가자 이랬습니다.
불안과 염려 속에서 우리들이 우리의 신분, 우리들의 위치, 우리들의 주어진 삶이 얼마나 짧고 그러나 귀하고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것을 우리들가 새기고 느끼고 그것을 우리들이 믿을 때에 우리에게는 이 모든 것이 은혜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종류의 염려와 불안과 걱정과 정말 일어나기 싶고 정말 포기하고 싶고 이럴 때 주님을 생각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그러한 반전의 기회, 은혜의 기회가 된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경륜에는 이러한 것이 은혜가 됨을 아는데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험이 올 때 오히려 기뻐하라. 왜? 우리가 인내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온전하여 모자람이 없이 온전하게 만드는 은혜의 때가 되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의지하여서 제가 왜 그러면은 이것이 은혜 기회가 되는가 하는 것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십사 절을 보세요. 거기 보면은 너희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되면은 한 주인을 사랑하고 단 주인은 다른 주인은 미워할 수밖에 없이 우리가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의심을 하고 불안해하고 그것에 넘어지고 포기하고 이런 것은 하나님보다 재물을 주인으로 섬기는 우상숭배의 한 양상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염려를 은혜의 기회로 삼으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은 이런 모든 것, 공중에 나는 새, 이러한 것이 하나님의 능력과 보살핌에 대한 불신이 되고, 그러기에 우리들이 염려와 불안에 넘어지지 않고 오히려 은혜의 기회로 삼아야 된다는 이유. 그리고 이십칠 절에 보시면은 너희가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나, 이 말씀은 너희가 염려함으로 너희 생명을 호흡을 일 초나 더할 수 있느냐 그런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혜 없는 자가 된다. 지혜 없는 자가. 삼십이 절에 보시면은 이방인들도 이렇게 한다. 다시 말하면 비신자와 하나도 다름이 없는 신자들이 된다, 그 말씀이에요. 이방인들도 이렇게 걱정하고 염려하고 다 구하는 건데 우리들이 그렇게 거기에 모든 마음과 정력을 써서 구하고, 구한다는 그 자체는 불신자와 같은 행동이며 복음을 훼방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훼방하고 교회의 사역을 훼방하는 그러한 양상, 복음의 증인이 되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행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고 우리가 기회로 삼아야 된다. 그리고 삼십사 절에는 우리 인생의 목적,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는 목적에서 이렇게 한눈을 팔게 해서 세상의 풍조의 겨와 같이 가랑잎과 같이 흔들리는 그러한 모습. 마지막으로 오늘의 걱정은 그날에 족하니라. 내일 내일 일은 내일이 내일이 결, 걱정할 것이요. 무슨 말입니까? 내일 일 걱정하느라고 오늘에 있는 이러한 에너지, 힘, 능력, 소망, 이것을 없애, 없애지 말라. 필요한 힘을 소실하지 말고 오늘의 충실한 크리스천이 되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도, 베드로서 오 장 육 절 칠 절에도, 히브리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도 은혜 말씀들이 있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십시다. 때, 너희를 높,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은혜의 보좌. 그렇다면 무엇을 우리가 해야 하는가? 두 가지 말씀하신 것 중에서 두 가지만 뽑겠습니다. 첫째는 들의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이십팔 절 하반절입니다. 들의 백합화, 들풀에 대해서 생각해 보라. 여기서 생각하여 보라고 하는 주목하고 그리고 자세히 살피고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왜? 오늘 있다가 내일 없어지고 수고도 하고 길쌈도 안 하고 아궁이에 쓰러지는 그러한 짧지만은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 속에서, 그 영원 속에서 짧지만은, 우리도 영원 속에 우리의 삶이 짧은 세월, 순간인데 짧지만 아름답고 기쁘게 반짝하면서 하나님의 경륜을 나타내고 증거하면서 사는 들풀과 같이 그런 들풀을 생각하고 주목하고 그리고 자세히 살피라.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그런 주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일상의 연엽 속에서 그렇게 우리들이 주목하고 생각하고 자세히 살필 때에 어떤 일이 우리에게 생기느냐? 하나님의 영혼을 우리가 볼 수 있다고 하는. 전도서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왜 그러신지 숨기셨어요.
예수님은 비유로 하늘의 비밀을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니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해서 자세히 살피고 주목하고 요한일서 요한 사도에 의하면 만지고 생각하고 살필 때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들이 우리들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의 시계와 같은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영원이 우리의 삶을 침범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과 몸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 자체에 하나님의 영원이 우리에게 침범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침노한다는 이런 뜻으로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들풀을 열심히 볼 때에 우리들이 하나님이 영원을 우리가 볼 수 있어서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우리들이 은혜를 받을 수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일은 삼십삼 절의 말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위하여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열심히 찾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방법대로 살아라. 어떻게 해서든지. 그 말씀입니다. 그것이 두 번째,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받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우리의 경험과 감정과 이런 여러 가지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의 교회 원하시고 진정으로 원하시는 이러한 것에서 우리 눈이 조금 벗어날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우리들이 하나님의 나라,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와 그런 것을 위한 일인가를 우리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도록, 그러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보살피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늘 주시고자 하시는 이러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은혜의 단비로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고 무엇을 마시고 하는 이러한 모든 것을 다 우리에게 주실 거라, 그런 말씀입니다. 염려와 불안은 우리의 개인의 삶과 교회의 삶, 세상의 삶에 항상 존재합니다. 예수님도 가난은 너희와 항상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염려와 불안의 해독제, antidote, 염려와 불안의 해독제는 하나님을 대한 신뢰입니다. 그리고 절망과 실망의 해결 방법은 오로지 돌보시는 하나님에 대한 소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에 의지하여서 여러분의 모든 염려, 어떤 불안을 갖고 계세요? 어떤 걱정이 있어요? 건강인가요? 가족인가요? 학업, 생업, 결혼, 자녀 많습니다. 짐지고 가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인생의 이런 괴로운 짐을 지고 가는 우리들이지만 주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에게 쉼을 주리라 하신 이런 말씀, 오늘 말씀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염려를 들풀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은혜로 너에게 주시리라 하신 이런 말씀 속에서 여러분의 모든 불안과 걱정과 또 삶 자체에 대한 이러한 모든 불안이 말씀 속에서 차차 차차 얼음이 녹듯이, 냉랭해졌던 내 마음이 녹듯이, 너무나 세상의 일에 염려에 딱딱하여서 돌로 쌓여진 돌 무덤 밑에 있는 우리들의 영혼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말씀으로 차차 차차 하실 때 우리 주님께서는 그 돌을 하나하나 여러분에게서 제쳐 주셔서 빛 되신 우리 주님의 그러한 은혜를, 그래서 우리들이 점점 점점 자라서 주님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우리들이 될 줄을 압니다. 이런 말씀에 의지하여서 어려움을 당한 여러분의 가정, 사회, 교회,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 위해서 우리들뿐만이 아니라 그들에게도 걱정하지 않고 은혜를 받는 것을 보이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복음의 증거자들이, 증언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